아하.
아, 근데 야 너무 너무 흔들린다.
아하. 흔들흔들.
거의 수전증인데?
우리가 같이 흔들면 안 흔들리지 정지지 않을까?
아, 이렇게?
<laughs> 아니 우리 몸.
<laughs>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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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dy.
Wow. Wow. Wow.
Wow, 안녕하세요.
안녕, 우리는 막내들이에요.
막내들의 드라이브.
드라이브. 아, 아르르.
나 분명 머리끈 없었는데 여기 머리끈 있나 봐. 이 안에. 아, 봐봐. 있어?
혹시 여기 있는 걸까?
<laughs> 날이 너무나도 좋아서 드라이브를 하러 밖으로 나왔습니다.
<laughs> 밖으로 나가버리고.
가버리고. 아, 저희 어디 가냐고요? 저희 지금 숙소 가요?
저희 버디의 마음속으로 가고 있어요. MG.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않았어요?
유주 언니가 갑자기 전화. 잠깐만. 유주 언니 이렇게 전화.
야, 블루투스 끄고 받아라요.
그래. 언니 블루투스 좀 꺼주실래요?
언니 꺼야지. 저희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 나왔어요.
아, 그래요? 제가 언니, 저희 지금 V앱 하고 있었어요. 아, 언니 보고 있었어요?
다들
설마?
아, 또 출연하고 싶어서 전화했구만.
잠깐만.
왜? 왜 나 빼고 드라이브해?
<laughs>
언니 또 출연하고 싶어서 전화했네.
나도 할래.
지금 우리 목소리보다 언니 목소리가 더 크게 나가고 있어요.
그래? 나도 같이 가자.
일로 와.
같이 타자.
좋아, 언니가 일로 와.
그래, 어디 갔다 와? 아, 잘 갔다 와.
안녕.
<laughs> 뭐라고요?
<laughs>
오늘 날씨가 너무 좋지 않았어요?
진짜 넘나.
버디 진짜 싫어하겠다.
아, 왜?
<laughs> 이거 계속하고 있어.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강 가신 분들도 많은 것 같던데.
진짜? 확실해?
나도 한강 가고 싶다. 빨리 봄 됐으면 좋겠어. 겨울 됐으면 좋겠어.
근데 너 친구들이랑 혹시 페이스톡 하니? 지금 약간 <laughs> 폼이 진짜. 여보야.
제가 친구들이랑 페이스북 할 때 딱 이 각도로 하거든요.
<laughs> 이 각도예요. 전혀 각도를 사수하지 않아요.
아니야, 아니야, 이 각도야. 이 각도.
<laughs> 아니 이거 <laughs>
뭐해? <laughs> 그렇답니다.
있어요.
인기 차트부터 갈까요?
거의 인기 차트? 인기 차트.
인기 차트. 아, 노래방 가고 싶다.
아, 난 개인적으로 항상 이 노래를 들으면 너무 신나더라.
여러분, 제가 노래방을 가면은 진짜 여러분은 진짜 저랑 같이 노래방 가면 즐거우실 텐데.
Say what? Say oh. Say what? 심장의 떨림도 내 뛰는 기분도 맘대로 되지랑 쳐.
그치, 나랑 노래방 가면 즐겁지. 나 같은 애 처음 봤지.
뭐 풀어?
뭐?
영상 푸냐고.
<laughs> 여러분.
컨트롤.
노래방 가면 그루전 부른다.
부를 수 있어요?
나 한 번도 우리 노래 불러본 적 없어.
그거 해야지. 아, 그건 그루점 아닌가? 은하 언니 애드립.
빠빠빠빠빠. 생방입니다.
녹방인데요?
많이 들으시죠?
Great! 이거 약간 효과 해줘야 돼. Great!
너와 나의 rendezvous.
Rendezvous.
내 맘대로
맘대로.
눈에 눈에 눈에
네 어깨 무릎 팔.
<laughs> 야, 너가 들어봐.
오케이.
와와
자.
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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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말이 필요해.
자꾸만
야, 근데 어지럽겠다. 미안해요, 버디.
눈빛 쏟아지는 말 하나뿐인 말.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
나는 이거 음원에도 그레이드 있길 바랬는데.
맞아.
아쉬워.
은근 맴돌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보냐?
지금 보고 있는 게
꿈은 아닐걸 니걸
땡땡이 치고 날 만나게 될걸 될걸 될걸.
그 매력을 Yes!
매력을.
뿜뿜뿜뿜 뿜아!
보여줄게.
내가
Take out the phone.
Wow 정신없이 쿵쿵 내 마음을 쿵쿵
와우!
저희 여기 클럽 아니에요. 클럽 아니에요. 여기서 술 주문하고 그러면 안 돼요.
<laughs>
미쳤나봐. 달려와.
하트 주세요. Here are you?
아, 근데 여러분 내일부터 비가 온대요.
진심이야?
내일 비 온대. 그래서 제가 아까 언니들한테 언니 오늘 날씨 진짜 좋다고, 지금 밖에 날씨 진짜 좋다고 그러면서 내일 비 온대요. 오늘 날씨를 즐겨요. 이랬지.
내일부터 비가 온다고요?
내일 비 와요.
그러면 그건 아마 버디를 향한 여자친구의 사랑비일 거예요.
사랑비가 내려와. 이 노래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예원이 플레이리스트 진짜
이거는 내가 방금 추가한 거야.
예상치 못한 노래 진짜 많아요. 내가 가끔 너 거에서 노래 나올 때마다 놀래.
아, 그래? 너가 진짜 의외라고 생각하는 거 지금 눌러봐. 보다가.
<laughs> 네 왼손에
아니, 안 듣는 노래도 많아, 내가 여기서. 한번 그냥 일시적으로 한 것도 많아. 계속 핑계대. 아, 이거 안 듣는 게 많다고! <laughs>
너를 알게 된
야, 근데 버디들 중에 넘버원 모르시는 분들 많았잖아, 어린 버디들.
아니!
이거를 그분들도 모르겠지, 그러면?
뭘 모르시지 않을까? 나 근데 좀 약간 충격받았어.
왜?
왜냐면 우리는 당연히 왜냐면 저희는 당연히 넘버원을 아니까 당연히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콘서트 당일날 그 반응이 정말 모르시는 거예요.
그니까! 저는 유고걸도 많이,
유고걸도 모르시고 잘.
우리한텐 약간 너무 딱 레전드 노래 이런 거라 가지고.
맞아, 해줘. 넘버원은 나 당연히 알 줄 알았어.
근데 그래도 우리 버디들이 이게 되게 빠르셔가지고 바로 황은비, 황은비 이거 하시던데.
근데 진짜 웃긴 게 첫날에는 모르셨거든? 그래서 못 따라 부르셨어. 근데 다음날 오시는 분들이 공부를 해오셨나 봐.
갑자기 응원법이 생겼어?
아니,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따라 부르시는 거야. 그 전날에는 황은비도 없었어. 근데 그 다음날에 갑자기 황은비!
아, 진짜? 은비!
황은비!
황은비!
이게 생겼지.
아.